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달 벤츠 할인 프로모션. 사실 제가 십일월 초에 벤츠 할인 프로모션을 올릴까 말까 하다가 할인이 많이 안 들어갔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하지만 지금 이 차 할인 프로모션이 십일월 십이일자로 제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네, 당연히 십일월에는 아우디나 BMW 할인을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벤츠도 할인율이 이렇게 적으면은 사실 계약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려준 것 같은데요. 이십삼 년식 재고들을 떨이하는 아우디 삼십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아우디를 이길 차가 있을까요? 네, 영상으로 바로 확인하시죠. 이 차 프로모션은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추가된 차종들도 있고요. 일 차랑 프로모션이 비슷한 차종들도 있는데 우선 유효기간이 십일월 이십육일로 잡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재고량을 보고 십이월 달에 어떻게 들어갈지 판단을 해서 십일월에 추가 프로모션을 월 말에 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제 예상에는. 어, 그래서 이런 재고량들을 보고 딜러사들이 판단하지 않을까. 네, 우선 에이엠지 에이 삼십오 포매틱 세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점 오 퍼센트 이십사 년식이고요. 현재 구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에이엠지 사십삼 지티 무려 이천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씨엘에스 같은 차량을 구입하실 분들, 네, 에이엠지 사십삼 지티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에이엠지 모델들은 다 천만 원 이상, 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G바겐도 마찬가지고 십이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사실 G바겐 같은 차종은 거의 할인이 안 들어가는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십일월에는 할인을 많이 해주고 있네요. 삼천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십오 년식 차종들은 지엘씨, 지엘비 또는 씨엘에이, A클래스, 네, 에이엠지 모델들 현재 사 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십사 년식 A클래스는 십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오백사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오 년식은 팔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씨엘에이 또는 지엘비 이십사 년식 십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지엘비 모델 팔 퍼센트, 이십오 년식은 팔 퍼센트 오백육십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씨 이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네, 칠백만 원대 할인이 들어가고요. 네, 이십사 년식 기준으로 이십오 년식은 사 퍼센트 할인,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이런 차종들은 재고가 있으면은 이십사 년식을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아우디 에이식스도 한 등급 높은 차종임에도 불구하고 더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에이식스 뭐 현재 댓글들에 재고가 없는데 왜 이렇게 광고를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꽈트로 프리미엄 또는 가솔린 프리미엄 등급은 재고들이 많이 있어요. 네, 열두 대 정도가 현재 한 딜러사의 재고로 남아 있고요. 네, 하지만 이십삼 년식 재고라는 거 E클래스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 현재 육 점 오 퍼센트에서 칠 점 오 퍼센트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오공이 칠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 이이백 아방가르드 현재 재고들이 거의 다 빠져 있어요. 이거는 네, 여러분들이 바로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십삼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이천이십사 년식 칠천삼백구십만 원에서 구백구십칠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현재 이십오 년식은 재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이십오 년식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네, 오늘자로 십일월 십이일 기준으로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로 이 차 프로모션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조금 많이 받으면은 한 오백이십만 원까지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오 년식 기준으로. 네, 어쨌든 오 시리즈랑 비교를 해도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네, 여기서 한 추가 프로모션이 백에서 이백만 원까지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차량들 여러분들이 일오칠칠 팔삼일구 빠르게 문의를 주셔서 네, 오이삼 디 또는 오이공 아이 또는 E클래스 비교를 하시는 분들 네, 지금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든 딜러사를 다 비교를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할부로 구입을 하시던 리스, 장기 렌트, 가장 저렴하게 이자를 책정하는 금융사들을 비교를 해드리고요. 가장 할인을 많이 하는 딜러사 저희가 꼼꼼히 비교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큐이 모델, 네, 이런 차종들은 현재 오 퍼센트밖에 할인이 들어가지 않아요. 네, 하지만 한 딜러사에서 이큐이 삼오공, 사실 그 청라 화재가 난 것도 씨에이티엘이 아닌 파라시스 에너지 배터리를 사용한 차량, 하지만 할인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가서 구십만 원대로 리스가 가능하다고 해요. 보증금 사십 퍼센트, 그리고 만기 인수가 삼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 퍼센트를 환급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인수를 하는 시스템. 네, 나쁘지 않은 조건이긴 하지만 사십팔 개월 동안은 장가가 삼십칠 퍼센트를 잡혀서 네, 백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하고요. 네, 하지만 파라시스 배터리를 착용을 했다는 거. 네, 그리고 이큐에이 모델 이십오 년식밖에 없는데 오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있네요. 네, 하지만 전기차들은 오히려 국산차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장기 렌트 기준으로 육십오만 삼천 원 정도 하는 차종들이 현재 오십만 원대로 출고가 되고 있거든요. 네, 왜냐면은 할인이 보조금 팔백만 원을 포함해서 면세가를 포함해서 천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서 현재 오십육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로만 가능하고요. 네, 이게 얼마나 저렴한 금액이냐면 오천팔백만 원짜리 자동차임에도 불구하고 네, 삼천구백만 원짜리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랑 월 렌탈료가 비슷해요. 오히려 이브이식스가 더 저렴하게 출고가 됩니다. 네, 지금 재고들이 몇백 대가 남아 있어요. 네, 언제든지 일오칠칠 팔삼일구 바로 문의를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금액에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S클래스 현재 십삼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십팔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는 에이 팔 모델 현재 완판이 다 되었기 때문에 S클래스가 십이월에 할인을 늘려갈지 아니면은 어쨌든 그냥 팔리니까 어, 이렇게 놔둘지 궁금한데요. 네, 우선 이십오 년식 S클래스는 현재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정도의 할인을 책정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씨엘이 모델 칠 점 오 퍼센트까지 할인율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엘이 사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십 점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천삼백팔십육만 원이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오히려 지엘이 사오공디 쿠페 모델 천팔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엑스식스보다 저는 조건이 더 지금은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엑스식스 보시는 분들 현재 일억 이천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지엘이 쿠페 모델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 등급이 되면은 사실 가솔린이면은 고급유를 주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불편함이 많아요. 기름값은 둘째치고 막 정말 여행을 다닐 때도 약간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지엘에스 모델 오팔공 또는 육백 모델 현재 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지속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십오 년식 지엘에스 모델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할인이라는 거. 네, 오히려 지엘에스급을 본다라고 하면은 엑스 세븐 현재 천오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형 기준이고요. 이십오 년형도 현재 엑스 세븐 같은 경우는 천사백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천이십오 년형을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엑스 세븐 네, 천사백십만 원 할인을 받고 출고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엑스엠 모델 삼천오백만 원 최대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십삼 년식 모델이에요. 그리고 이십사 년식은 이천육백 정도의 할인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벤츠 프로모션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네, 제 영상은 백 퍼센트 광고지만 조금이라도 더 많은 할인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 전달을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